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밤에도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음. FCS FCS님께서 아, 네 저번은 이제 그 고영산 골피 방송님 방송 때문에 알게 된 음. FCS 노부지님은 음. 일본 분이세요 아. 일본말 잘하세요 못합니다 못합니까 저도 잘 못합니다 <laughs> 아니 제국어가 <laughs> 일본 왔는데 이렇게 기억이 안나까요아 그래요? <웃음> 아. <웃음> 자그 (the end of the world) 네. 스키더 데이비스 노래입니다. Oh. Oh